자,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도 사고력 수학 문제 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이런 문제가 되겠어요. 연필을 사는데 가지고 있는 돈의 삼분의 일보다 팔천 원을 더 쓰고, 공책을 사는데 남은 돈의 사분의 일보다 이만 사천 원을 더 썼어요. 그랬더니 돈이 없었어요. 처음에 가지고 있던 돈의 오분의 일은 얼마입니까? 이렇게 나왔죠. 그러면은 자, 첫 번째 풀이 한번 볼게요. 가지고 있는 돈의 삼분의 일보다 팔천 원을 더 썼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처음에 가지고 있는 돈을 X로 놓는 거죠. 그 다음에 삼분의 일보다 팔천 원을 더 썼으니까 빼기 삼분의 일 X 플러스 팔천이 되겠네요. 그러면 삼분의 이 엑스 마이너스 팔천이 나겠죠. 네. 이걸 Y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공책을 사는데 남은 돈에 사분의 일보다 이만 사천 원을 더 썼어요. 그죠? 그럼 이게 남은 돈인데 이 남은 돈 가지고 다시 남은 돈 가지고 사분의 일보다 이만 사천 원을 더 썼어. 그랬더니 빵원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양변에 네 배를 곱해가지고 y를 먼저 구하는 겁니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만 사천 곱하기 팔, 이사공공공 곱하기 사는 영. 이렇게. 자, 삼으로 나누니까 팔천 곱하기 사니까 삼만 이천 원이 나오겠죠. 그럼 얘가 삼만 이천 원이 되는 거죠. 그럼 이로 넘어갔으니까 삼분의 이엑스는 사만 원이 되겠죠. 그래서 이만 원이 나오고 양변을 세 배 하니까 x는 육만 원이 나오는 거죠. 그거에 오분의 일이니까 원래는 만 이천 원 이렇게 했으면 되겠네. 이게 답이 되겠어요. 그러면 이제 이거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점은 뭐냐면 엑스, 와이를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야겠죠. 근데 이게 초등학생 하기가 좀 힘들단 말이에요. 응? 초등풀이가 아닌 거예요. 이거는 중등풀인 거예요. 중이풀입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느냐. 다른 방법으로 한번 해볼게요. 다른 방법으로. 다른 방법으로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어떻게 하느냐? 일단 지우면 낫겠죠? 자, 풀이 투를 해볼게요. 원래 가지고 있던 거를 이렇게 수직선으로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삼분의 일, 삼 등분을 하는 거죠. 처음, 맨 처음에 가지고 있는 돈을 삼분의 일보다 팔천 원을 더 썼다. 이렇게 하면 나왔겠네. 이게 연필이 되는 거죠. 공책 사죠. 남은 돈의 사분의 일, 남은 돈의 사분의 일. 이렇게 해야겠네. 이렇게. 남은 돈의 사분의 일. 공책 사는데 이만 사천 원 이렇게 써야겠네요. 알겠죠? 그래서 지금 이걸 풀면 어떻게 되느냐, 어떻게 풀어야 되느냐. 지금 거꾸로 푸는 거죠. 그래서 요거 하나, 둘, 셋, 네 개인데, 하나, 둘, 셋, 네 개인데, 여기 세 칸, 이게 세 칸이 세 칸. 이만 사천. 한 칸은 얼마? 팔천 원이 되겠죠. 공책은 얼마야? 하나, 둘, 셋, 네 개니까 삼만 이천 원이 되겠지. 삼만 이천 원이 되겠네. 그 다음, 연필 사는데, 가지고 있는 돈에, 에, 이, 이게 뭐냐면, 이 남은 돈 있죠, 남은 돈. 삼만 이천 원. 응? 그럼 삼만 이천 원에서 팔천 원 더하면 얼마예요? 여기까지가? 사만 원이겠죠? 그게 이제 한 칸, 두 칸, 세 칸 되는 거니까, 이를 해야지. 그럼 요 한 개가 한 토막이 나오고, 곱하기 삼을 해야겠지. 그래서 육만 원이 나온다는 얘기죠. 그래서 오분의 일이니까 만 이천 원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자, 이걸 좀 응용을 잘 해야 됩니다.
아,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봐라. 쉽게 푸는 방법. 삼 번. 거꾸로 푸는 거죠. 남은 돈이 네 개가 사분의 일보다 라고 했으니까 네 개가 남았다고 그래봐요. 거기에서 사분의 일이니까 한 개 더하기 이만 사천 원 했더니 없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얘랑 얘랑 같다는 거거든요. 그럼 지우고 동그라미 하나가 팔천 원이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원래 이전에 이 남은 돈이라는 게 팔, 사, 삼만 이천 원 남았다는 거죠. 그 다음 다시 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가지고 있던 돈이 세 개가 있었는데 거기서 삼분의 일보다 팔천 원을 더 쓴 거죠. 그러니까 삼만 이천 원이 남았다고 볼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러면은 얘는 이거 더하기 이거니까 어, 세모 세 개 하고 이거 더했으니까 사천 원, 사만 원이 되겠죠? 이렇게 되는 거니까 지워지니까 네모 두 개가 얼마야? 사만 원이 되겠죠. 그러니까 네모 하나는 이만 원이 되는 거니까 원래는 세 개였으니까 육만 원이 되겠죠. 그래서 나누기 오 하니까 만 이천 원이 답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네모 세모로 푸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